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국회의원 이백 명으로 줄이자는 조경태. 네, 국힘 당대표 후보죠. 네, 삼백육십 명으로 늘리자는 국회의원들. 국민의 생각은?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국회의원 정수를 확대하자 김진표 국회의장. 네, 그래서 국회의원 수를 어, 지금 현재 삼백 명인데, 에, 삼백삼십 명에서, 에, 삼백오십 명까지, 그러니까 삼십 명에서 오십 명을 늘리는 안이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지금 꺼내고 있습니다. 지금 중대선거구제 한다 그러면서 국회의원 늘리려고 하는데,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디지털 직접 민주 정치를 하는 그러한 세상을 열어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오십만 명이 동의하면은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게끔 해야 합니다. 그 스위스는 예, 국민 십만 명이 십팔 개월 동안 동의하면은 국민투표에 붙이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런 제도가 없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그냥 선거날에 동원돼 가지고 투표하는 그런 아주 가짜 주권자 역할만 하고 있는 거죠. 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국민주권정책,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국회예산 국민투표제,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를 반드시 시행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국회의원 오백 명까지 늘어야 하는 이유 해가지고 한겨레에서 이런 또 국회의원 수를 늘려야 한, 한다라는 이유들을 예, 얘기하고 있는데 공감할 수 없습니다. 네, 그리고 조선일보에서는 예, 정의당 이은주가 국회의원을 삼백육십 명으로 늘리자 선거법 개정안을 발의했다라는 거죠. 네, 이 조경태 지금, 네, 국힘 당대표 후보인데 비례대표 없애서 국회의원 수를 이백 명으로 줄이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조경태 개혁 일 순위는 정치권이다. 국회의원 수 백 명 줄여야 한다. 이백 명으로 하자 이거죠. 네, 이 국회의원 오 선을 했습니다. 네, 오 선 국회의원인데, 어, 이렇게 양심적인 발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이 지금 조 의원이, 네, 최연소 오 선 국회의원이다라는 것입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 비서로 정치권에 입문한 뒤 이천사 년 삼십육 세에 첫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후 민주당 계열에서 삼선을 하고 이십 대 국회 때 새누리당 현, 에, 국힘으로 옮겨서 오선에 성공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서 국회의원을 에, 이렇게 백 명 줄여야 된다, 이백 명으로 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조경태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는 에, 지금 정당보조금 폐지, 국회의원 에, 불체포특권, 면책특권 폐지, 에, 또 완전 국민 경선제, 이런 것들을 외치고 있습니다. 에, 보기 드문 정치인이다. 저는 그렇게 에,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국민들 또한 국회의원을 줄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줄이고 이제는 우리가 국회의원은 국민들이 국회의원입니다 해가지고 전 국민이 국회의원화 돼야 됩니다. 스위스처럼 에, 스위스 십만 명이 에, 십팔 개월 동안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인다 그랬죠. 한국도 오십만 명이 십팔 개월 동안 동의하면은 국민투표에 붙이게 된다면 전 국민이 국회의원화가 되는 것입니다. 국민이 국회의원입니다.